자, 오늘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텍, 에이텍은 지금 에이텍 티엔이랑 같은 이재명 관련주죠. 여기서 보시면 퍼센테이지가 백구 퍼센트, 그 다음에 어, 한 이백, 삼백, 뭐 어쨌든 좀 많이 올랐습니다. 이걸로 계산을 해보면 바로 나오죠. 자, 팔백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사실 내려올 확률도 있는데 지금 조금의 반등을 주고 있는 그런 그림이기 때문에 아직 더 갈 수도 있다고 보여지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육십 분 봉상으로 조금 더 눌렸을 때, 그 다음에 지금 중단선을 타고 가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바로 가진 않을 수도 있지만 여기 라인에서 주, 어, 들어갔다가 여기서 한번 손절을 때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또, 어, 어디 그쵸? 만약에 혹시나 더 떨어진다고 했을 때는 여기서, 어, 분할 매수, 요 사이에서 분할 매수 하시고요. 여기 이상 가지 않는 이상 여기 밑 떨어졌을 때 분할 매수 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가셔도 생-, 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바로 바로 갈 수도 있지만요. 매물대를 맞고서 천천히 갈 수 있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 항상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꼬리를 조금 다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단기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매도가를 미리 걸어 놓거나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면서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상승을 한다면 조금 더 큰 상승, 그런 상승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에이텍티엔. 어. 자, 에이텍티엔 지금 추세를 돌리면서 잘잘 가고 있죠. 여기서 한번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것도 역시 사백십칠 퍼센트 같습니다. 이런 것도 한번 추세를 돌린다면 더 더 더 더 갈 수도 있는데 이거는 지금은 에이텍티엔보다 과거에는 더 힘이 약했지만 오늘 이번 같은 경우는 힘이 더 센 것 같네요. 그럼으로 인하여서 보시면은 손절을 항상 이런 여기 라인이랑 네, 이 라인을 잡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 안에서 분할 매수를 하시고 조금 더 밑에 그 시가 손절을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남성, 남성, 남성 보겠습니다. 여기서 추세를 돌리면서 원래 가졌어야 하는데 이런 식으로 빼고 가는 거는 상당히 지금 그림이 좋지 않습니다. 분명히 어, 여기 지금 추세를 어쨌든 지지를 좀 해줘야 하는 그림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세력들이 나갔다고 볼 수 없는 그런 그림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상승을 보셔도 무방하나, 어, 아, 하지만 손절을 여기서 대응을 확실하게 해주는 것이 큰 어, 피해나 그런 것들이 없을 어, 대비하는 그런 그런 방법입니다. 자, 여기, 아이고, 여기, 아이고, 과거에 이재명 관련주로 얘기했던 그런 종목들이 지금 다 빠지고 있네요. 이거는 어차피 수익이, 아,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삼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가 끝일 수도 있지만, 큰 데서 봤을 때는 이제 막 가려고 하는데, 그런데 밑으로 내려갈 수 있지만 다시 또 올라올 수도 있는 그런 그림. 제가 봤을 때는 더 갈 것 같긴 하네요. 보겠습니다. 이월드, 이월드 자리 나쁘지 않아요. 단기적으로는 반등도 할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집니다. 자, 이월드 추세 돌리고요. 좋네요. 손절이 우선 짧습니다.
이렇게 한 요 정도 손절, 그 다음에 요 정도까지 볼 수 있고 분할 매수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인트론바이오 보겠습니다. 인트론바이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횡보하고 밑에까지 내려옵니다. 다음 에이비 바이엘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네, 지금 라인 들어가기 나쁘지 않고요. 오늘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한번 봐야죠. 네, 나름 괜찮은 종목 같습니다. 아직까지는요, 손절이 짧기 때문에. 네, 어쨌든 여러분은 어, 지금 어떤 제약주 가지고 계시는지, 그 다음에 뭐 궁금한 점이 뭔지 댓글 다 달아주시면은 제가 참고해서 영상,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떤 걸 기법을 배우고 싶은지 그런 것들 참고해서 올리겠습니다. 안녕. 그리고 참고로 에이와이 얼마 전에 얘기한 거 삼십 퍼센트 갔습니다.